All New 카니발 차량용 충전기, 대물 파워 뱅크의 충전기 설치 후 방문해 주셨고요. 배선 작업 다 다시 하고 무선 실내등 on off, 무선 리시버 시스템 설치 후 테스트합니다. 자, 일단 시동 걸어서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고요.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13.2V에 30.4. 아까 오셨을 때는 9A 정도밖에 충전이 안 돼서 지금 29.6으로 충전되고 있고요. 배선 자체가 너무 잘못되어져 있는 게 많아서 배선은 다 걷어냈습니다. 지금 전부 다 걷어냈고, 이와 같이 배터리가 3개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었는데 배터리 80짜리하고 뭐 19A, 18A짜리 이렇게 되어져 있던 시스템과 인산철을 같이 묶어 놓는 작업을 했네요. 그래서 다 액상 배터리는 다 드러냈고요. 지금 배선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되어져 있고, 안쪽으로 앞으로 앞쪽에 있는 무선 실내등용 슈즈 따로 달아드렸고, 배선도 이와 같이 깔끔하게 정리를 싹 해드렸습니다. 네, 배선은 이건 이제 타 업체에서 작업을 하고 왔는데 전체 재작업을 다 다시 한 거고요. 그리고 위쪽은 이제 뭐 작업을 하다가 실패를 하셔서 구멍을 다시 메꾸신다고 하는데, 이 뒤쪽에 순정 시가잭이 딱 중간 자리에 있던 거를 밑으로 내리고 볼트 게이지, 전압 게이지와 시가잭을 무시동으로 쓰실 수 있게끔 파워 뱅크에서 바로 연결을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설치 다 됐고, 일단 시동을 끄고 시끄러우니까 앞쪽에 있는 퓨즈 블럭도 다 교환을 할 필요는 없어서 교환하지는 않았고요. 예, 배선이 그냥 묶여져 있지 않고 흔들리고 있는 상태로 그대로 돼 있어서 묶어 놓고 퓨즈 블럭도 고정을 싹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같이 한 게 무선 컨트롤. 실제로 앞에서 스위치를 누르면 뒤쪽에 실내등, 중간 실내등이 켜지게 되고요. 스위치를 누르면 다시 꺼지게 됩니다. 근데 2열에서 B열에 앉은 상태에서 앞에 있는 스위치를 끄려고 하면 하이리무진이라 이제 머리 쪽은 조금 여유가 있는데 이렇게 앞으로 <laughs> 따로 손을 뻗어서 불을 켰다가 껐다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어서 차박을 하실 때 리모컨으로 불을 켜고 꺼게 끌 수 있도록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일단 A 버튼 누르면 이렇게 켜지고요. 꺼지고, 켜고 끄고, 켜고 끄고. 그리고 트렁크에도 등이 하나 있습니다. 트렁크에 등을 별도로 또 다르셨는데요. 그것도 밑에 버튼 켜고 끄고, 켜고 끄고. 이 모든 시스템은 둘 다 켜놓겠습니다. 그래서 앞에도 켜고 뒤에도 켜면 소비 전류가 4A 정도, 지금 4A 정도 소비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전원을 다 끄면 거의 5W, 4W대로 떨어지죠. 4W대에 떨어지는 거는 앞쪽에 상시하고 뒤쪽 DH 등등 여러가지에서 미세하게 소비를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여기서 등을 켜게 되면 4.7A까지 올라가고요. 그리고 파워 뱅크에서 이 등을 켜고 있는 상태에서 키로 시동을 걸게 되면, 키를 on까지 하게 되면 실내등 전원은 파워 뱅크가 아닌 원래 순정 배터리로 출력을 할 수 있도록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자, 무선으로 끄고 뒤에도 리모컨으로 끌 수 있게끔 작업 완료해 드렸고요. 이상으로 테스트 마치겠습니다.